안녕 여러분, 안면윤곽 안면 안면 이제 양악수술. 자, 양악수술 어떤가요? 양, 어, 언니 양악 후에 어때요? 언니 양악했죠? 진짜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거. 부작용. 솔직히 시간이 더 지나야지 알 것 같은데 저는 감각이 이상해진 건지 감각이 안 돌아온 게 맞는 것 같거든요. 아직도 솔직히 말하면 묵직해요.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안 돌아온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막 불편하거나 아프거나 막 이상하거나 그러진 않는데, 근데 내 주변에서도 다 안 돌아온 사람들이 꽤 많아. 모래 사부작거리는 소리, 나 그 뭔지 알 것 같거든. 막 모래소리? 엄청 딱딱한 오징어 같은 걸 씹으려 하면은 뭔가 좀 아픈 느낌이 들어. 이거는 내가 좀 유난인 건지 모르겠는데 좀 아픈 느낌이 들어. 여튼 그래서 내가 굳이 안 먹어. 나 옛날에 우리 엄마가 그랬다니까. 필러 넣기 전에 너 양쪽 눈이랑 눈 사이 보이지? 그러니까 너 양쪽 이렇게 눈이 보이지? 이러는 거야. 진짜 코가 너무 낮아가지고.